태초의 바다 깊은 곳 신들의 경이로운 창조물이 숨쉬고 있었으니 그 이름은 마카라였습니다. 머리는 육지의 영물인 코끼리나 사슴의 모습을 하고 몸은 거대한 물고기나 악어의 형상을 한 바다와 땅의 힘을 모두 가진 신비로운 존재였죠. 마카라는 그저 단순한 짐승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우주의 모든 생명과 재탄생의 근원인 물을 수호하는 신성한 존재이자 신들이 타고 다니는 탈것이었습니다. 특히 인도에서 가장 신성한 강인 강가 여신과 깊은 연관이 있습니다. 오랜 옛날 사가라 왕조의 후손들은 조상들의 죄를 씻기 위해 하늘의 강인 강가 여신을 지상으로 내려오게 해야 했습니다. 수천 년의 고행 끝에 마침내 그들의 간절한 기도가 강가 여신에게 닿았습니다. 그러나 강가 여신의 힘은 너무나 거대하여 그대로 지상에 내려왔다가는 모든 것을 파괴하고 말 것이었습니다.
오, 필멸의 인간이여, 나의 힘은 세상의 모든 것을 쓸어버릴 것이니 나를 받아들일 그릇을 먼저 마련하라.
절망에 빠진 왕에게 신들은 거대한 힘을 가진 시바 신에게 도움을 청하라고 조언했습니다. 왕의 간절한 기도를 들은 시바 신은 자신의 머리카락을 풀어 강가 여신의 거대한 물줄기를 받아냈습니다.
오라. 강가여, 너의 거친 물결은 나의 머리카락에서 순수한 강물로 다시 태어나 세상에 평화를 가져다 줄 것이다.
시바의 머리카락을 타고 내려온 강가 여신은 부드럽고 순수한 물줄기가 되어 대지로 흘러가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그때 그녀의 곁에는 늘 신비로운 바다의 짐승 마카라가 함께했습니다. 마카라는 강가 여신이 흘러가는 길을 안내하며 그녀의 신성한 물줄기가 올바른 곳으로 흘러가도록 도왔습니다. 마카라가 가는 곳마다 새로운 생명이 움트고 황폐했던 땅이 풍요로운 대지로 변했습니다. 그렇게 마카라는 혼돈의 힘을 질서로 바꾸고 신성한 목적을 이루어내는 인내와 규율의 상징이 되었습니다. 마카라, 염소자리의 기원이 되다. 이 위대한 신화 속 마카라의 형상은 고스란히 인도 점성술에 녹아들었습니다. 염소자리를 뜻하는 마카라는 단순히 염소의 형상이 아니라 이 신비로운 바다 괴물을 상징합니다. 하늘과 땅을 잇는 존재 마카라의 육지와 바다를 넘나드는 모습은 염소자리 마카라가 야망과 현실적인 목표를 추구하는 동시에 깊은 내면의 세계와도 연결되어 있는 특성을 상징합니다. 인내와 목적의식. 강가 여신의 거대한 힘을 통제하고 올바른 방향으로 이끌었던 것처럼 마카라는 자신의 목표를 향해 끈기 있게 나아가는 염소자리의 규율과 인내심을 보여줍니다. 재생과 풍요. 마카라가 안내한 강가 여신의 물줄기가 새로운 생명을 잉태했듯 염소자리는 자신의 노력과 희생을 통해 주변의 풍요와 안정을 가져다주는 리더십을 상징합니다. 그리하여 인도 점성술의 염소자리 마카라는 현실적인 목표를 달성하는 동시에 영적인 성장을 이루려는 인간의 본성을 담고 있는 별자리가 된 것입니다.